사백오십 장, 찬송가 사백오십 장입니다.
내 평생 소원 이것뿐 주의 일하다가 이 세상이 변하는 날 주 앞에 가리라. 꿈같이 헛된 세상 일 취할 것 무엇냐. 이 수고한 많아여도 헛된 것뿐일세. 불같은 시험 많으나 겁내지 맙시다. 구주의 권능 크시니 이기고 남겠네. 금보다 귀한 믿음은 장보배 되도다. 이 진리 믿는 사람들 다 복을 받겠네. 살같이 빠른 관음을 주 위에 아끼세. 온 몸과 마음을 바치고 힘써서 일하세. 아멘.
요한복음 십삼 장 이십일 절에서 삼십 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이십일 절에서 삼십 절 말씀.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심령이 괴로워 증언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 하나가 나를 팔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서로 보며 누구에게 대하여 말씀하시는지를 의심하더라.
예수의 제자 중 하나 곧 그가 사랑하시는 자가 예수의 품에 의지하여 누웠는지라.
시몬 베드로가 머릿짓을 하여 말하되 말씀하신 자가 누구인지 말하라 하니,
그가 예수의 가슴에 그대로 의지하여 말하되 주여 누구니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떡 한 조각을 적셔다 주는 자가 그니라 하시고 곧 한 조각을 적셔서 가룟 시몬의 아들 유다에게 주시니
조각을 받은 후 곧 사탄이 그 속에 들어간지라. 이에 예수께서 유다에게 이르시되 네가 하는 일을 속히 하라 하시니
이 말씀을 무슨 뜻으로 하셨는지 그 앉은 자 중에 아는 자가 없고
어떤 이들은 유다가 돈궤를 맡았으므로 명절에 우리가 쓸 물건을 사라 하시는지 혹은 가난한 자들에게 무엇을 주라 하시는 줄로 생각하더라. 유다가 그 조각을 받고 곧 나가니 밤이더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사람의 마음이 어디에 있을까요? 대부분 우리 생각은 마음이 가슴에 있다고 생각이 돼요. 왜냐하면 이 가슴이 막 뛰잖아요. 누구를 보게 막 좋아하는 사람을 보면 막 두근두근하고 설레는 마음이 생기고 또 흥분을 해도 가슴이 막 뛰고, 그래서 마음은 가슴에 있다. 근데 실제적으로는 심장의 작동이잖아요. 심장의 박동을 빨리빨리 하게 되면 막 그 가슴이 막 뜨거워지기도 하고 두근거리기도 하고 그러는데 그 심장의 어떤 작동이 마음으로 생각, 마음의 어떤 그런 반응이 심장에서 나타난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근데 어떤 과학자들은 또 마음은 어디 있냐면 머리에 있다고 생각을 해요. 머리는 뇌가 구조를 이루고 있는데 그 뇌를 통해서 많은 생각들을 하는데 마음 안에는 생각이 담겨져 있기 때문에 이 마음은 여기 있는 것이 아니고 머리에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과학자들도 없지 않아 있는데, 어쨌든 마음은 보이지 않지만 어디 있는지는 잘 모르지만 사람에겐 각자에게 마음이 있어요. 근데 어제 본 말씀 중에서 이 사단이, 마귀가 유다 마음에 예수를 팔 그런 생각을 집어넣었다, 그렇게 표현이, 이 절을 다시 보세요. 이 절을 보시면 한번 읽어볼까요? 마귀가 벌써 시몬의 아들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더라. 그러니까 마음이 어디 있는지 잘 모르지만 마음은 있고 또 마음은 그릇과 같아서 무엇인가 담아둔다는 거예요. 근데 그 마음에 담아두는 것 중에 가장 중요한 것들이 생각인데, 그러니까 마음이 있고 마음 안에 생각이 담겨지는데 그 생각을 통해서 사람이 말을 하기도 하고 행동을 하기도 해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마음의 생각의 지배를 받아서 우리의 사람이 움직이게 되는데, 그렇기 때문에 어떤 생각을 하는가가 참 중요해요. 로마서 팔 장은 성령장이라고 하고, 또 거기에 생각과, 예, 그러니까 생각에 대해 설명이에요. 육의 생각과 영의 생각. 육의 생각은 멸망이고 사망이고, 그리고 영의 생각은 생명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는데, 그 생각이 어떤 생각이냐, 육신적인 생각이냐, 악한 생각이냐, 반대로 영의 생각이냐, 선한 생각이냐. 우리들도 지금 이 자리에 앉아 있지만 또 이 모습을 우리가 시청하면서 내 생각은 어디 있을까? 내 마음에는 어떤 생각이 담겨져 있을까? 혹이나 이 마귀가 그 유다 마음에 예수를 팔 생각이라 했으니까 나쁜 생각이잖아요. 스승을, 제자가 스승을 파는 거니까 얼마나 나쁜 생각이에요. 혹이나 그런 나쁜 생각이 우리 마음에 담겨져 있다면 지금이라도, 성경은 항상 그렇게 얘기해요. 선지서를 이렇게 제가 늘 이렇게 설명할 때도 지금이라도 혹이나 우리가 악하게 살아왔다 할지라도 또 우리 생각이 악하다 할지라도 지금이라도 우리 생각에 악한 것들을 다 버릴 수 있다면, 또 좋은 생각으로 바꿀 수 있다면, 또 하나님의 생각으로 우리가 채워줄 수 있다면, 그러면 우리는 우리의 삶이 변화되는데 그러기가 쉽지가 않은 모습을 오늘 본문에서 봐요. 가룟 유다가 이제 생각을 거기에 악한 생각을 담게 되고, 심지어는 이십칠 절 말씀에 보게 되면 이제는 사단이 그 마음속에 들어갔다. 이게 심지어는 그 마음까지도 이제는 그 악한 것이 들어와서 지배를 하게, 자기가 생각대로 자기 의지대로 자기 판단대로 가는 것이 아니고 행동하는 것이 아니고 이 악한 사단에 의해서 조종을 당하게 되는, 요즘은 우리가 리모컨 없으면 얼마나 불편해요. 예전엔 티비 하나만 있어도 너무 기뻤는데 한 번은 이제 리모컨이 나오는데 리모컨이 안 보여요. 그렇게 바로 몇 걸음만 가면은 티비를 켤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 리모컨을 찾느라고 그냥 뭐 다 소파를 뒤지고 다 그래서 리모컨을 찾았던 그런 기억이 나는데, 이게 습관이라는 게 리모컨에 의해서 조종을 당하잖아요. 티비가 마찬가지로 사단에 의해서 우리가 조종을 당하면 안 된다. 어떻게 보면은 우리 육신적인 삶이 육신적인 삶으로 보여지지만 그러나 영적인 삶이에요. 우리 삶 속에. 그래서 에베소서 육 장에서는 우리에게 전신갑주를 입으라고 이제 바울이 권면하는 것처럼, 지금 사단, 이 유다에 대해서 우리가 말씀을 묵상하면서 유다는 너무 그 마음에 대해서 잘 자기가 잘 지키지도 못하고 또 마음에 악한 생각이 들어왔을 때 그것을 이기지도 못하는. 근데 유, 유다만 그런 것이 아니고 우리들도 그럴 수 있다. 내일 이제 새벽에는 베드로가 세 번 부인하는 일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데 베드로 역시도 큰 소리 치거든요.
저는 절대로 주님을 떠나지 않습니다. 주님을 지킬 것입니다. 이렇게 큰 소리 치지만 결국은 어, 여종 앞에서 예수님을 모른다고 어, 당신도 그 일당이라고 얘기했을 때 아니라고 그렇게 부인, 세 번씩이나 부인했던, 그러고 나서 닭이 우니까 그때서야 깨달았던 베드로의 모습을 보면서 어느 누구도 자신 있게 자기가 얘기하지만 어느 상황이 닥치게 되면 그 자기가 지킨다고 했던 그 마음을, 그 생각을 지켜내지 못하는 일들이 참 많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렇게 예배드리고 말씀 듣고 하는 것은 다 마음을 다스리기 위해서, 내 마음이 지금 어떤 마음인지 어떤 생각이 있는지, 그 마음에 혹이나 악한 것이나 세상적인 것, 취해서는 안 되는 것, 그런 것들이 있다면 늘 그것을 지워나가는 게, 그것을 내쫓아내는 것이고, 그래서 기도하고 그래서 찬송하고 그래서 말씀 보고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채우는 이유 중에 하나가 내 마음을 바로 세우기 위해서. 자, 오늘 본문을 보면 이십일 절에 지금 예수님이 얼마나 힘들어 하시는지 그걸 표현했어요. 심령이 괴로웠다 그래. 예수님의 심령. 예수님 자신에게 주어진 일도 너무 힘들잖아요. 지금 십자가 길을 걸어가야 되니까 본인이 희생제물이 돼서 세례 요한이 예수님 보면서 제자들에게, 사람들에게 외치잖아요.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이렇게 외쳤던 것처럼 유월절의 어린 양처럼 그 피가 문설주와 인방에 발라졌을 때 죽음의 사자가 넘어갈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가 희생제물이 되시고 십자가에서 피를 흘리시고 그 살이 찢겨지시고 죽음으로 인해서 죽음을 이기시는 그러한 길을 지금 예수님이 걸어가시고 계세요. 그러니까 본인의 일도 얼마나 힘든지 겟세마네 동산에서 정말 할 수만 있다면 이 잔이 지나갈 수만 있다면 지나가게 해달라고 그런 기도를 할 정도로 본인의 일에 힘든데, 지금 여기 이십일 절은 그거 말고도 힘든 일이 생겼다는 게 바로 제자일 때문에. 그래서 심령이 괴로워서 말씀하시는데 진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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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번씩이나 말하는 거는 중요하게 이제 말씀하시는 건데, 진실로 진실로 내가 너에게 이르는데 너희 중에 하나가 나를 팔 것이다. 어제 말씀에도 나온 것처럼 미리 알고 계셨잖아요. 누가 자기를 팔지, 그 열두 명의 제자 중에서 팔자를 알고 계셨는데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끝까지 끝까지 붙들고 계셨어요. 표시내지 않고 끝까지 그가 돌이킬 수 있도록 계속 기회를, 하나님은 항상 기회를 주셔요. 무한한 기회는 아니지만 돌이킬 수 있는 기회를 항상 주셔요. 초대왕 사울에게도 사십 년 동안 왕으로 있었다는 것은 사십 년 동안 그가 악하게 왕으로 있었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그가 돌이킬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사십 년 동안 주셨는데 결국은 돌이키지 못했어요.
이 가룟 유다도 마찬가지죠. 지금도 예수님은 끝까지 그를 붙들어 주시고 끝까지 사랑하시고 끝까지 돌이키시는 기회를 주시는데도 불구하고 이 가룟 유다가 그러지 못했어요. 근데 그것이 우리의 모습일 수도 있다. 지금이라도 항상 지금이라도 그것을 버려버리면, 지금이라도 악한 생각과 악한 계획과 정말 해서는 안 되는 일들, 그런 모략 이런 것들, 모의, 지금 계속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을 죽이려고 모의하고 어떤 뭐 문제를 만들어서 가룟 유다가 이제 나중에 이제 사도행전 일 장을 보게 되면 가룟 유다에 대해서 좀 더 설명이 돼 있는데, 베드로가 가룟 유다를 설명하면서 저가 예수를 잡는 일에 길잡이가 됐다. 어떤 면에서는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직접 죽인 사람은 아니잖아요. 근데 어, 보세요. 사, 바울 같은 경우는 어, 스데반이 죽는데 앞장서고 증인된 삶을 살았어요. 물론 자기가 직접 죽이진 않았지만 그렇게 사람 죽이는데 앞장선 사람이었어요. 어떻게 보면 가룟 유다와 스데, 바울과 또는 다른 제자들과 그렇게 큰 차이는 없어요. 다 죄인들이기 때문에. 근데 문제는 마태복음 이십육 장, 이십칠 장 그 사이에 이제 나오는 이야기가 뭐냐면 이십육 장 끝부분에는 베드로가 세 번 부인한 다음에 깨우쳐가지고서 그가 통곡을 하면서 돌이켰어요. 근데 마태복음 이십칠 장으로 넘어가면 가룟 유다 이야기가 다시 나오는데 그는 자기가 받았던 은 삼십을 다시금 제사장들 찾아가서 너 던져버리고 나서 스스로 목을 매 죽었다. 이렇게 나와요. 그러니까 요 어떤 문제가 있느냐. 베드로는 돌이킨 사람이고 이 가룟 유다는 돌이키지 못한 사람이에요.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둘 중에 하나인데 돌이킨 사람과 돌이키지 못한 사람. 우리들은 돌이킨 사람이에요.
아멘.
이걸 회개라 그러고 회심이라 그러는 거예요. 다메섹 도상에서 바울이 스데반 죽인데 앞장섰던 그 바울이 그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 만나서 돌이켰을 때, 회심했을 때, 그리스도인이 참 그리스도인 됐을 때 그의 삶이 변화된 것처럼 지금 가룟 유다에게도 계속 그런 기회를 하나 예수님이 주시는 거예요. 너희 중에 한 사람이 나를 팔 것이다. 자, 열두 명의 제자가 들었어요. 열두 명의 제자가 들었을 때 누가 가장 마음에 찔림을 받았을까요? 가룟 유다가 가장 찔림을 받았겠죠. 물론 다른 제자들도 어떤 생각을 했는지는 뭐 성경에 표현되어 있지 않으니까 잘 몰라요. 혹이나 가룟 유다보다 더 나쁜 생각을 가지고 있는 제자가 혹이나 있을지 모르지만 어쨌든 지금 성경상 우리가 보게 될 때 가룟 유다는 지금 예수님을 팔 기회를 잡고 있는 그런 사람이었어요. 그러니까 이 말씀을 했을 때 찔림을 받았다고요.
사도행전에서도 베드로가 설교하는 것하고 스데반이 설교하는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잖아요. 근데 그 베드로의 설교 끝나고 또는 스데반의 설교 끝나고 동일하게 나타나는 현상이 찔림을 받았다는 거예요. 그런데 베드로 설교에 찔림 받은 사람들은 어찌 우리가 어찌 알고 그러면서 회개하게 되고 세례를 받게 되고 돌이켰는데, 그런데 스데반 앞에서 찔림을 받은 사람들은 그 마음을 돌이키지 않고 오히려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스데반을 돌로 쳐 죽이는 그러한 일이 일어났어요. 마음의 찔림을 받은데도 불구하고 한쪽에 있는 사람들은 돌이켰고 한쪽에 있는 사람은 돌이키지 못했어요. 즉 가룟 유다도 마찬가지예요. 예수님이 너희 중에 팔 사람이 있다, 한 사람이 있다 이렇게 말했을 때 다른 사람은 몰라도 이 가룟 유다는 찔림을 받았을 거예요. 내가 겁이 났을 거예요. 막 얼굴이 화끈화끈하게 되고 정말 제자들 앞에서 자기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 것이 너무 어떤 면에서는 막 그냥 몸둘 바를 모르는 그런 상황이었었는데, 근데 다른 복음서에 보게 되면 서로 아니라 그랬거든요. 서로 제자들 난 아니라고 난 아니라고 나는 그런 생각을 가진 적이 없다고. 가룟 유다는 뭐라고 얘기했을까요? 내가 그 사람이라고 이렇게 얘기했을까요? 가룟 유다 역시도 나는 아니라고 그 제자들 앞에서 예수님 앞에서 그렇게 얘기했을 거예요. 나는 아니라고. 그러니까 마음을 숨기는 거예요. 생각을 숨기는 거예요. 마음은 벌써 지금 악한 생각으로 예수님 팔 생각으로 가득 차 있는데 어떻게 하면 기회를 잡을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데, 근데 표현적으로는 아니라고. 이게 우리가 흔히 말하는 어, 표리부동이라는 말이에요. 겉과 속이 다르다는 말이에요. 여러분, 믿음은 중심이 있어야 돼요.
아멘.
말하고 한다고 믿음이 되는 게 아니고, 아, 저 사람은 정말 보면은 믿음이 좋은 사람 같아. 그 보여지는 것 가지고 전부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무엘에게 예수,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사람은 외모를 보지만 나는 중심을 본다.
아멘.
오늘도 우리 중심이 하나님 앞에 세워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멘.
마음을 혹이나 우리가 막 루터가 그런 이야기를 했어요. 어, 종교개혁자 루터가 이, 이 예를 들면 이렇게 비유했어요. 새가, 새가 내 머리를 날아다닐 수 있지만 새가 내 머리에 집을 짓게는 못하게 할 수 있다. 그러니까 내 머리를 날아다니는 것까지 내가 어떻게 막을 수도 없고, 새가 하늘을 날아다니니까. 근데 그 새가 날아다니는 새가 내 머리에다가 새 집을 지으려고 하면 그걸 내가 얼마든지 막을 수 있다는 거예요. 다시 말해 이걸 무슨 표현이냐면, 어, 사단이 내 마음에 자꾸만 나쁜 생각을 주려고 하고 그런 것까지는 내가 막을 수는 없지만 내 마음에 나쁜 생각이 들어오지 않도록 내가 지킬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의 마음을 지켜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항상 하나님 앞에 매달려야 돼. 늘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내 마음을 지켜주시고 내 마음에 악한 생각이 들어오지 않도록 세상의 탐욕이나 욕심이나 사욕이나 이런 내 마음에 나를 흔들려 나를 넘어뜨리려고 하는 그런 생각들이 들어오지 않도록 늘 그런 기도 속에서 늘 하나님께 붙들리는 그런 삶이 우리 삶이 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이제 식사 시간이잖아요. 발 씻겨주고 서로 이렇게 앉아서 밤, 지금 밤인데 이제 겟세마네 동산 가기 전에 마지막 만찬을 하고 또 발을 씻겨주고 그 일을 하고 나서, 자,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는 풍습 중에 하나가 이게 기대인데, 제가 카자흐스탄에 가서 이제 신학생들하고 이제 같이 며칠을 지나면서 제가 강의한 적이 있어요. 카자흐스탄에 이제 방송교사님이 계시는데 그분하고 이제 저녁 때 어느 식당에 갔는데 그 식당의 특징이 뭐냐면 이게 좀 비스듬히 누워서 음식을 먹을 수 있도록 큰 방석이 있고 그래가지고서 우리는 대부분 앉아서 먹고 뭐 의자 앉든지 뭐 이렇게 바닥에 앉든지 앉아서 먹는데 거기는 이렇게 기대서. 근데 유대인들의 식사 그런 모습 중에 하나가 이 기대서 먹, 특별히 유월절 때 식사는 기대서 먹어. 이 기댄다는 의미는 주인의 모습이거든요. 애굽에서 종으로 살았던 그들이 이제는 자유를 얻어서 이제는 참 어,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그런 삶의 모습이 음식을 먹을 때도 이렇게 기대서 종처럼 먹는 게 아니고 주인처럼 먹는, 또 이제 사람 옆을 또 기대기도 하고. 그리고 표현을 보세요. 기대, 기댔다는 말이 나오죠. 이십삼 절 한번 읽어볼까요? 예수의 제자 중 하나 곧 그가 사랑하시는 자가 예수의 품에 의지하여 누웠는지라. 이십오 절 그가 예수의 가슴에 그대로 의지하여 말하되 주여 누구니까. 그러니까 친밀함을 의미하고 있어요. 이렇게 물론 다 제자들과 예수님과 친밀하지만 그 중에 한 사람이 이렇게 예수님 가까이서 예수님께 기대면서 의지하면서 이렇게 있었던 그런 모습. 이가 바로 사도 요한이에요. 사도 요한이 그렇게 하고 있을 때 베드로가, 표현이 너무 재밌는 표현이 나와요. 이십사 절 말씀을 보게 되면 베드로가 그 예수님을 기대고 있는 사도 요한을 향해서 머리로 말로 하지 않고 이렇게 물어, 물어보라고, 예수님께 누구냐고 물어보라고 이렇게 머리 이렇게 얘기하니까 서로 눈이 마주쳐서 이게 대화가 된 거예요. 말없이 대화가 됐어요. 그러니까 정말 사도 요한이 예수님께 기대면서 주여 누굽니까? 이렇게 물었을 때 예수님께서 내가 떡 한 조각 주는 자다. 다시금 예수님이, 이거는 지금 제자들은 몰라요. 저 여기 표현을 보세요. 이십팔 절 볼까요?
이 말씀을 무슨 뜻으로 하셨는지 그 앉은 자 중에 아는 자가 없었다. 이제 떡을 받은 이 가룟 유다에게 너는 빨리 너희 일을 속히 해라 이렇게 말씀하셨을 때 아는 자가 없었던 것처럼 지금 예수님께서 떡을 하나 집어서 이제 주는데 가룟 유다에게 주죠. 내가 떡 하나 주는 자다 이렇게 주님 말씀하셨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른 제자들은 알지 못했어요. 그 의미에 대해서 잘 깨닫지 못 나중에 가서야 예수님 승천하시고 이제 마가다락방 모여서 베드로가 사람들 앞에서 가룟 유다가 이런 사람이었다 이렇게 얘기하기 전에는 잘 제대로 알지 못했는데 어쨌든 지금 이 상황에서 계속 예수님은 가룟 유다를 향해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가룟 유다를. 이, 이, 오늘 아침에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은 그 사람을 향해서 말씀하십니다.
아멘.
그 사람이 누구예요? 나예요. 하나님은 항상 우리 한 사람을 향해서 말씀해요. 우리 한 사람. 에스겔에서, 에스겔은 포로로 잡혀간 사람이잖아요. 바벨론 포로로 잡혀가서 그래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그 제사장이었어요. 제사장이었던 에스겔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서 선지사역을 감당하게 되고 예언의 말을 전하고 또 환상을 보면서 성전을 보고 이제 그런 사역자였는데, 근데 그 에스겔서를 통해서 계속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는 회복이에요, 회복. 돌이키기만 하면 회복할 수 있다는 거예요.
아멘.
지금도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돌이켜라. 아직도 안 늦었습니까? 돌이켜라. 근데 가룟 유다가 돌이키지 못했어요. 그렇게 예수님은 말씀하시고 떡을 통해서도 이 조각을 받는 사람이 그 사람이다. 다른 사람은 알지 못하지만 당사자는 알잖아요. 또 자기가 떡을 받았다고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말씀에 대해서 절절히 깨달을 수 있는 사람이 가룟 유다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룟 유다는 시침을 똑 떼는 거예요. 자기는 아니라고, 안 그런 사람이라고. 그런 모습이 지금 계속 이 그림에 보이는 거예요. 그림에 보여서. 어쨌든 예수님께서 떡을 한 조각 가룟 유다에게 주었어요. 그러니까 뭐 주니까 스승님이 제자에게 주는 거니까 아, 다른 사람도 다 주, 줬을 테니까 뭐 하나 받는 거야. 뭐 의심도 안 할 것이고. 근데 가룟 유다는 알잖아요. 떡 한 조각 받아서. 그러면서 예수님 하시는 말씀이 이십칠 절에 네가 하는 일을 속히 해라 이렇게 말씀하셔요. 그래서 가룟 유다가 나갑니다. 근데 왜 나갔는지 잘 모르고 어림짐작. 그러니까 이것도 제가 이게 이십구 절 어, 보면서 유다는 돈궤를 맡은 사람이기 때문에 명절을 준비하기 위해서 나간든지 아니면 가난한 사람에게 뭐 나눠주려고 도와주려고 나가든지 그런 생각을 했다는 거예요. 자, 요 표현에서도 한번 생각할 수 있는 것이 사람들은 자기 판단 속에 생각한다는 거예요. 어떤 한 가지 일이 있는데 그 한 가지 일을 통해서 다른 사람이 가장 자기 생각을 해요.
설교가 왜 어려운가? 목회자가 이렇게 설교할 때 설교하는 사람은 한 사람인데 듣는 사람은 다 다르잖아요. 다 다르게 들어요. 여기서 듣는 사람과 여기서 듣는 사람이 그 내용을 똑같이 듣는 것이 아니고 듣기는 똑같이 듣겠죠. 근데 생각하는 것이 판단하는 것이 다 다른 것처럼 지금 여기 가룟 유다가 나가는 것도 저거 명절을 맞이해서 뭔가 준비를 하려고 아니면 명절을 맞아서 가난한 자 도우려고 그렇게 나갔다 이렇게 생각을 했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어쨌든 결론적으로 보면 그렇게 떡을 받고 네가 빨리 속히 네, 네 일을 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을 때 가룟 유다가 나갔는데 어제 본 것처럼 삼십 절 말씀에 유다가 그 조각을 받고 밖에 나갔는데 뭐라고 표현되어 있어요? 밤이라. 예수님은 빛으로 오셨어요. 어둠을 물리치신 빛으로 오셨어요. 다시 요한복음 다시 앞으로 좀 보시면 요한복음 일 장을 보세요. 요한복음 일 장으로 예수님이 빛으로 오셨다. 그래. 구 절부터 한번 볼까요? 구 절부터 구 절부터 십일 절까지 요한복음 일 장 일 장 구 절부터 십일 절까지 읽어보겠습니다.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치는 빛이 있었나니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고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였으나. 빛으로 오셔서 각 사람에게 비쳤다. 각 사람에게. 그리고 많은 사람들 앞에서 내가 세상의 빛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 어둠을 물리치는 방법은 빛이 있는 거예요. 이 세상의 빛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비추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 빛을 영접하는 거예요. 그래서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는 이게 십일 절하고 십이 절로 연결되잖아요. 참 빛이 오셨는데 그 빛을 각 사람에게 비췄는데 사람들은 그 빛을 영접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빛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이 어두워져 있는 어두워져 있는 마음, 어두워져 있는 생각, 이런 모든 것들이 다 물러갈 수 있는 것은 빛으로 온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거하십니다. 오늘도 예수님이 비치는 그 빛 안에서 거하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생명의 주인이 되신 하나님 아버지, 이 어두운 세상 속에 빛으로 오셔서 우리를 비춰주시고 또 우리 마음에 있는 악한 생각을 다 소멸하여 주시고 선한 생각으로 또 하나님의 생각으로 채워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 땅에 사는 날 동안 한 번 사는 인생 속에서 악한 생각에 이끌려 살지 않도록, 마귀에게 마음을 빼앗겨 살지 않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성령의 이끌림을 받게 하시고 하나님의 생각으로 풍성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늘 돌이킬 수 있는 기회를 주신데도 불구하고 가룟 유다는 그 기회를 끝까지 붙들지 못했습니다. 혹여나 우리들도 지금이라도 돌이킬 수 있는 기회를 주었는데도 불구하고 다른 유다 같은 삶을 살지 않도록 주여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네.
나쁜 생각을 버리게 하시옵소서. 세상을 향하는 생각을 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주님을 향하는 생각과 마음으로 살게 하여 주시고 저 천국을 향해서 영원한 날 향해서 나가는 믿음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생거진천교회 축복해 주시고 이 제단을 통해서 많은 영혼들을 구원받게 하시고 또 이 시대에 빛이 되게 하시고 소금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주의 뜻을 이루는 제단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생거진천교회를 위해서 기도하는 모든 주의 종들을 축복해 주시고 오늘도 평안의, 평안의 삶이 되게 하시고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마쳤습니다. 자유롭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